통합 청주시 청사를 새로 짓지 않고 리모델링하고 싶다는 이승훈 시장의 발언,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돈이 부족하다는 건데 오락가락 말이 바뀐다는 비판도 나오고 있습니다. 첫 소식 김대웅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청주시 청사를 새로 짓는 데 들어가는 예산은 2,300억 원가량. 청주시 계획은 이 가운데 1,560억 원을 모두 국비로 지원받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지난해 확보한 국비는 500억 원뿐, 애초에 불가능한 계획이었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그런데도 당시 이승훈 시장은 5년간 나눠 돈이 들기 때문에 새로 지을 여력이 충분하다고 밝혔습니다.
됩니다. 청주시의 지금 재정 능력으로 봐서 1년에 300억 정도 청사로 해갖고 들어가는 거는 충분히 이제 감내할 수준이 지금 됩니다.
하지만 충청북도가 재원 조달 방안을 문제 삼아 투자 심사를 반려하자 청주시도 돌변했습니다. 이 시장은 리모델링 필요성을 거듭 강조하며 청사 짓는 데 많은 돈을 쓰면 다른 사업을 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먼저 시정의 크고 작은 현안에 대해서 인구 100만이 넘어 조직의 재정비가 이루어지는 2030년경에 청사를 건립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사료됩니다.
9천만 원이나 들인 청사 신축 용역도 휴지 조각이 된 상황. 시정의 일관성이 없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락가락한 행정으로 시민의 정서의 갈등을 유발시키고 있습니다.
청주시는 청사 신축 여부를 오는 11월 최종 결정하겠다고 밝혔지만 이미 결론은 리모델링으로 내놓은 것처럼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대웅입니다.